전유진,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로만 정의되지 않는다. 미스 트롯에서의 탈락 이후 평범한 삶을 살겠다던 그녀가 지금은 현역가왕의 초대 우승자로서 찬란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다. 하지만 화려한 무대 뒤에는 상상도 못할 고뇌와 트라우마를 딛고 일어선 전유진의 숨겨진 이야기가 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어릴 적 그녀의 순수한 노래사랑에서 시작된다. 어른들의 손에 이끌려 경연에 참가하게 되었지만 이는 그녀에게 트라우마를 남겼다. 미스 트롯에서의 탈락 이후 그녀는 노래를 그만두고 평범한 학생의 삶을 살겠다는 결정을 내렸었다. 그녀는 어른들을 원망하며 스스로를 잃어버린 듯한 느낌에 빠져 있었다. 그러나 운명은 그녀를 다시 무대로 이끌었다. 그녀는 현역가왕에 직접 참가하기로 결정하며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자 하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었다. 현역가왕에서의 그녀의 여정은 시작부터 남달랐다. 단순히 칠터킬이라 안에 드는 것이 목표였던 그녀는 결국 초대 우승자의 자리에 오르게 된다. 우승은 예상치 못한 일이었지만 그녀에게는 성장의 기회였다. 무대에서의 부담감과 대중의 시선을 견뎌내며 그녀는 스스로를 재발견하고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었다. 그녀는 말한다. 저는 정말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해요. 매 무대마다 제 실력이 좋아지는 걸 느껴요. 그녀의 성장 뒤에는 든든한 지원군들이 있었다. 바로 가족, 팬들, 그리고 현역가왕 동료 가수들이었다. 특히 손태진과의 관계는 그녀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불타는 트롯맨의 우승자인 손태진과의 협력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했다. 그녀는 손태진을 인간으로서, 가수로서 존경하는 사람이라고 표현하며 그의 도전 정신과 노력을 본받고 싶다고 밝혔다. 하지만 전유진의 성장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녀는 여전히 대중의 시선에 적응하지 못하며 고군분투하고 있다. 그녀는 솔직하게 말한다. 대중의 관심이 여전히 부담스럽고 두려워요. 하지만 이제는 그 두려움을 이겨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녀는 무대에서의 부담감을 극복하기 위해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며 자신감을 키워가고 있다. 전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만 머물지 않는다. 그녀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자신을 확장해가고 있다. 방송 프로그램, 전국 투어 공연, 학교 생활까지 병행하며 체력적으로 지칠 때도 있었지만 새로운 경험과 무대를 향한 갈증이 그녀를 움직이게 했다. 그녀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요즘은 하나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녀는 말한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기본기뿐 아니라 춤, 입담, 다양한 끼를 겸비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녀는 과거에는 이런 요구들이 두렵고 무서웠지만 이제는 열린 마음으로 이를 받아들이고 있다. 이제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성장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선하고 긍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가수로 성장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팬분들은 물론 많은 대중분들께 저라는 가수의 존재를 널리 알리고 싶어요. 좋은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스무 살을 앞둔 전유진의 미래는 더욱 기대된다. 그녀는 날이 갈수록 성장하며 음악적으로도 발전하고 있다. 그녀는 말한다. 스스로도 정말 성장하는 게 보여요. 그만큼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고 자신도 있어요. 그녀는 앞으로도 대중에게 더 많은 매력을 보여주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다. 그녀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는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성장하며 자신만의 길을 당차게 걸어가고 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고민과 성장을 솔직하게 공유하며 대중과 소통하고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메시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녀의 다음 행보는 무엇이든 주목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미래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 그녀는 말한다. 그녀의 여정은 이제 시작이다. 앞으로의 전유진, 그녀의 성장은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가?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부터가 진짜다. 대중의 기대와 관심 속에서 전유진은 자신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다. 그녀의 노래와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